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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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놀자! 놀자.
왜 그러고 있어요? 삐졌어요? 왜 그러고 있어요?
삐졌어요.
왜 삐졌어요?
엄마가 화냈어요.
엄마가 안 했는데요. 밥 먹기 전엔 군것질이 안 된다고 얘기했을 뿐인데요. 엄마가 안 했어.
그래도 뭐 먹고 싶은데 밥은 지금 안 먹고 싶고.
그런데 지금 아까 초콜릿 과자도 먹었고
아까 초콜릿 과자 조금 남은 거 먹었는데.
그거 먹고 밥 먹어요?
그거 먹고 밥 먹기 싫어. 밥은 이따 먹을래.
밥 이따 그러면 줄 테니까 많이 먹어요. 그 대신.
네.
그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왜 삐져 있어요? 일로 와서 엄마 안아주세요.
시리얼 먹고 싶어.
시리얼은 밥 먹고 지금 저녁 6시여서 지금 밥 저녁 먹을 시간이라 시리얼 먹으면
지금 밥은 이따 먹고 아까 남긴 초콜릿 먹을래.
그리고 시리얼 먹고 싶으면 이따 밥 먹고 나서 먹어요.
네.
그러면 이제 일로 오세요.